안녕하세요. DZS Autos입니다. 리뷰를 전해드리는 채널이죠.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변신한 2026 현대 싼타페를 소개해드릴게요. 강인한 SUV 디자인과 첨단 기술의 조화를 확인해보세요. Exterior. 2026년형 싼타페는 디자인에서 큰 변화를 보여줍니다. 기존의 곡선형 SUV 스타일을 벗어나 각지고 모험적인 실루엣으로 탈바꿈했죠. 전면부에는 H자형 LED 헤드램프와 큼직한 사각 그릴, 그리고 수직에 가까운 전면 디자인이 적용돼 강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날렵한 캐릭터 라인과 블랙 cladding, 대형 알로이 휠이 고급스럽고 강인한 인상을 더합니다. 후면부도 H자형 LED rear 램프와 함께 넓은 tailgate 디자인으로 실용성을 극대화했어요. 인테리어. 실내에 들어서면 또 한 번 놀라게 됩니다. 넓고 고급스럽고 첨단 기술로 가득한 공간이죠. 대시보드에는 dual 12.3인치 curved 디스플레이가 매끄럽게 연결돼 있고 내비게이션과 미디어, 차량 설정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나파 가죽 시트, 부드러운 마감재, 그리고 ambient 조명까지 고급감이 느껴지며 2열 승객을 위한 legroom과 reclining 시트, USB-C 포트, 송풍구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덕분에 채광도 뛰어나고 플랫하게 접히는 뒷좌석과 하단 수납 공간도 실용적입니다. 퍼포먼스. Powertrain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2.5리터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으로 191마력을 발휘하고 좀 더 강력한 2.5리터 터보 엔진은 277마력을 지원하며 8단 dual 클러치 변속기와 AWD 옵션도 선택 가능합니다. 효율을 원한다면 하이브리드 모델이 약 232마력의 뛰어난 연비를 제공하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모델은 최대 300마력, 30마일 이상의 전기 주행 거리를 자랑합니다. Safety Features. 현대차는 안전사양에서도 절대 뒤처지지 않습니다. 스마트센스 시스템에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차로 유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경고, smart cruise control 등이 기본 탑재됩니다. 상위 trim에는 surround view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 기능도 적용돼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가격은 기본 가솔린 모델이 약 36,000달러, 한화 약 4,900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는 약 40,500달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44,000, 49,000달러 사이입니다.
이 정도 사양과 공간, 첨단 기능을 고려하면 가성비도 충분하죠. 2026년형 현대 싼타페는 강인함과 실용성, 기술력이 조화를 이룬 SUV입니다. 디자인, 실내 공간, 효율적인 powertrain까지 모두 만족스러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DZS Auto셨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찾아뵙겠습니다.